여기는 제가 주로 공산품, 식료품을 구입하는 창고형 매장인데요. 매장 안에선 촬영이 불가능하고 만약 촬영하다 걸리면 거래처 강퇴가 돼서 다시는 여기서 물건을 구입할 수가 없어서 물건을 사고 나와서 영수증을 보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주로 편의점 마트 사장님이 물건을 많이 구입하는 게 보이고 창고가 약 500에서 1000평 정도 될 것 같고 안에 야채, 공산품, 즉석식품, 잡화 없는 게 없고 또 여기 최대의 장점은 일단 가격이 도매 가격에서 또 날마다 할인 행사하는 제품이 있습니다. 물건을 사고 나와서 영수증을 보여드리고 대형 유통업체랑 가격을 비교해 보겠습니다. 거의 대부분 먹는 거 위주로 샀고요. 영수증을 보시면 이렇게 창고 앱이 있고 어떤 어떤 품목을 할인한다고 이렇게 알림도 뜨고 그럽니다. 여기 상호를 노출하면 홍보하는 것 같아서 전화번호나 상호를 말하지 않겠습니다. 저 뒤쪽에 큰 농산물 센터가 있는데 주로 큰 시장 주변에 이렇게 식자재 도매를 하는 업체들이 많이 몰려 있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해당 지역 큰 시장 주변에 둘러보시면 있으니까 시간 내서 한번 둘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